만우절 기념 합방으로 서로가 바뀌어서 방송을 하게 되는 스텔라이브. 과연 최고의 고로시 여왕은 누구?
안녕하시지. 쓰란데.
반갑꼬리.
아, 반갑꼬리. 안녕. 칸나 반가웠어요. 여덟 시부터 나 합방 할 건데요.
칸나 몸에서 나가라.
그 합방하기 전에 저 미누리들이나 조금 얘기할까 생각하는 중이야.
오늘은 음 칸나가
어때?
칸나가 왔어.
디프 쭈쭈? 그거 유니가 했던 거 아니에요? 저 그냥 쭈쭈 할 건데. 음... 오늘도 사랑해 미누리들.
안녕 시.
음... 아!
칸나 그냥
뭐 유니네 나예요. 저가 칸나예요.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이었던가?
뭐? 바보 같다고? 음, 네 얼굴, 아, 네 얼굴, 네 얼굴. 샤쭈 샤쭈.
칸나 안녕하시지?
아, 유니구나. 아, 유니 안녕. 샤쭈는?
모르겠어.
샤쭈도, 샤쭈 또 지각이네. 하, 저 안 되겠다. 이 샤쭈 자꾸
사초가 지각을 많이 했나 평소에?
좀 많이 하는 것 같은데요? 어, 사장님이었다. 또 지각이에요, 사장님?
어, 유니야. 아니, 그게 무슨 사장님한테 말버릇이.
아니, 근데 첫 번째가 아니잖아요, 사장님. 저 칸나인데요.
아, 칸나야.
아니, 사장님.
발밑이 아닌가?
이제 스텔라이브 삼 개월 지나갔는데 아직 목소리도 몰라요?
아니, 칸나야, 맞긴 맞는데 사장한테 그게 무슨 말버릇이니.
아니, 칸나한테 왜.
나, 나 상처, 상처받아.
반갑꼬리 왜 여기 있어요?
너 스텔라이브 나가고
아니 그러니까 칸나
그래.
싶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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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리는 조용히 해!
사, 칸나 왜 사초한테 왜 그래?
유리는 조용히 해! <laughs> 유리는 잠시 조용히 하고 있어봐.
아엄마는 스물세 살이야. 강지강지야.
아니, 칸나야. 너 지금 사장님한테 무슨 소리야?
마. 아, 사장님. 그래도 칸나 다 사랑해?
어, 칸나 사랑해.
그러면 됐잖아, 사장님.
유, 유리야. 유리야. 안녕하시지.
안녕
반갑구리. 안녕하시지.
안녕하시지?
반갑구리. 안녕하시지,
안녕하시지?
칸나 좀 유니 성대모사가 많이 늘었는데?
반갑구리. 어, 칸나, 유니 맨날 뭐 목소리 들으니까 잘하더라고.
아, 음.
안녕하시지. 어때, 잘하지?
안녕하시지.
어, 사장님도 잘하는데?
그럼 내 나이가 몇 갠데?
잠깐만, 본토의 유니는?
아, 유니는 못해.
왜 유니는 못해? <laughs> 유니 목소리 때.
유니는 못해. <laughs> 유니는 그런 거 못해. 부끄러워서.
저 안녕하시지 한번 할 수 있나요, 유니?
안녕하시지?
뭔가 다르네요.
오늘도 둘 사이가 좋네.
칸나야, 너 말 다 했니?
그럼 뭐요? 뭐라고요?
말 다 했니?
말?
그래.
말 다 했는데?
너 왜, 왜, 왜 이렇게 싸워?
아니, 칸나 저 새끼가 저한테 먼저 시비 걸잖아요, 사초.
저 새끼야, 유니야!
칸나가 저한테 시비. 아니, 칸나야!
아니, 사장님, 유니가 좀 말이
아니, 사초, 칸나가 먼저 시비를 걸었어요.
유니 아가리가 좀 나빠졌어요, 사장님.
아니, 칸나야.
저 아이돌인데.
칸나 친구한테 이 새끼가 뭐니, 이 새끼가.
빨리 사과해!
너가 먼저 했잖아, 유니야.
근데 오늘 칸나.
아니, 칸나야, 아가리라니! 아니, 어떻게 귀여운 유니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
아니. <laughs> 오늘, 오늘 좀 귀엽지 않은데, 유니야?
근데, 야, 유니야.
네?
그 한국 온다면서.
네.
한국 오면 우리 사또가 오마카세 사줄게. 칸나도 같이 가자.
어, 칸나도 가도 돼요? 칸나도 갈게요.
아이, 그럼. 그래, 그럼.
사장님 최고!
마, 맛있겠다.
그럼. 한 백만 원 가자.
사장님 최고! 혹시 같이 놀러 갈 때 카드도 주나요? 무슨 색깔이에요?
아, 그럼.
골드?
블랙.
미쳤다!
끝났어?
저 미쳤어!
끌고. 끌고, 끌고. 나, 아, 요즘 사, 이제 미팅 때문에 너무 바빠. 어제도 잠 조금밖에 못 잤어.
아, 저 고생 많으시네.
바쁘시네. 사초 바쁘네.
아, 그럼.
바쁘네.
저희도 열심히 할게요.
이게, 그래. 이게 사장의 무게인가 봐.
열심히 하자, 유니야.
너희들 열심히 해야지 회사가 굴러가니까.
칸나가 많이.
그래.
노래는 유니한테 칸나가 알려줄게.
열심히 해라.
뭘?
노래는 유니가, 알- 아, 칸나가 알려줄게.
아니, 칸나야.
<laughs>
지금 불러봐, 그러면.
어? 뭐? 아, 아, 어? 아, 아.
<laughs> 칸나야, 네가 불러봐. 그래야 내가 너한테 배울지 안 배울지 정할 거 아니야.
아, 맨날 듣고 있잖아, 왜.
아, 오늘 컨디션을 봐야지.
오늘 컨디션은 나쁘다고 했잖아, 유니야.
아, 나빠봐야 얼마나 나쁘겠다고.
<laughs> 유니야, 저 한국어 늘었다?
그래, 임마.
둘이 잘 노네. 아, 나 나이가 들어가지고 이제 니네들 무슨 말 하는지도 모르겠어.
사초 안 늙었다고! 사초 안 늙었어.
그래?
사초 안 늙었어.
사장.
난 늙었다고 생각, 유니는 늙었다고 생각하지 않아.
아, 나,
사초가 늙었다고 생각 절대 안 해.
아, 나 이제 삭신이 쑤셔. 나 진짜 이제 밥도 조금밖에 못 먹겠어.
밥은 원래 못 먹었는데.
아이,
아니, 사초 뭔 소리야, 이거?
아, 이거 그 삭신 쑤시는 소리, 그 골반 소리. 아, 너무 아파가지고. 아, 힘들다.
와, 사초 힘들겠다.
아,
어, 저,
힘내.
칸나, 칸나도 이거 해봐.
저 마스피스 소리가 나네요. 저 어려워요. 사장님밖에 못하잖아요, 그거는.
아니, 사장님.
아니, 그게 무슨, 칸나야, 그게 무슨 소리니?
<laughs> 유니가 아무 말도 안 하.
아니, 진짜 미쳐버렸네, 칸나가.
왜 유니는 아무 말도 안 해?
유니?
유니야, 유니 왜 가만히 있어? 칸나가 괴롭혀?
아니, 사장님, 사장님이 어떻게 저한테 그럴 수 있어요?
에?
아니, 사장님이 어떻게 아이돌인 유니한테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어요?
뭐, 뭐?
유니는 맨날 말하는 거 듣기 힘드네.
유니 긁혔네.
그렇겠네.
아, 아, 난 내, 유니 내 짤.
<laughs>
<clears throat> 유니 유니가 사월에 공포게임 한다는 게, 유니야, 사월에 공포게임 해?
네.
아, 사장님, 근데 저 유니한테 너무 많이 시키는 거 아니에요?
한다고 하네요.
저 칸나가 더 잘하는데, 공포게임은.
칸나도 공포게임 하면 되지.
어, 칸나가 할 때는 유니한테는 뭐 아무 말 안 해도 되지 않을까요?
아니, 아니, 칸나야, 그럼 둘이 하자.
어, 내가 지켜줄게, 유니야. 내가 지켜줄 테니까 너는 가만히 있으면 돼. 그냥 눈 감고 있어도 돼.
아니야, 아니야. 나도 같이 할게. 나도 좋아해, 공포게임.
유니야, 너 오늘 이상하다.
여기 셋이서 할까?
어, 아니, 사장님은 빠져.
어? 사장님 좋은데?
응. 아니, 유니야, 네가 뭔데 이리라 저래라야.
사장님은 빠져.
너 스텔라이브 나가고 싶어?
아니, 사장님, 아이돌끼리 노는데 왜 사장님이 왜 껴?
나도 아이돌이야!
나! <laughs> 사장님은 아이돌 아니야!
나도 아이돌이라고! 나도 아이돌이라고! 나 스텔라이브 사장이야! 나 아이돌이야!
사장은 아이돌이 아니지!
사장도 아이돌이지!
사장님도 같이 하자요.
사장이 왜 아이돌이야?
유니야, 왜 그래?
아이돌이지. 그치, 칸나, 칸나, 칸나야, 나 아이돌이잖아.
맞아, 사장도 아이돌인데.
사장이 왜 아이돌이야? 우리가 아이돌이지.
제로기생.
에이, 유니 감,
연기생이 어딨어? 일기생만 있지. 스텔라이브는.
유니 감다 죽이네.
근데 사장님 그 저 아이돌 상황 풀었잖아요.
아니, 노래 불렀다고 그렇게 되면은 뭐
완전 아이돌스럽게 불었던데? 귀엽게?
노래는 노래일 뿐이야. 칸나야. 공부 좀 해!
유니야.
バカにするやつは嫌いだ。見下されるのも嫌いだ。アイドルだかという言葉を見てもいないくせに言うな。イメージ、イメージとか強制するな。アイドルなんかという。
아니, 사장님 아파 어디? 오늘?
아니 그게 무슨
아니, 사초 어디 아프냐고.
아이돌이 아이돌처럼 부른다는데 그게 무슨 말이니 유니야.
아니, 사장님은 아이돌 아니야.
사장님 아이돌 맞아.
사초는 아니야.
그래서 컴퓨터 게임도 같이 해.
아니야.
맞아.
아니야.
유니야.
왜 임마?
조용.
야, 칸나야! 네가 뭔데 나한테 조용하라 말아야? 어? 생각해볼수록 열받네?
유니는 네 살이잖아. 칸나는 열일곱 살인데, 어?
근데 어쩔! 어쩔!
맨날 그렇게 잼민이스럽게 해? 그러면은 오래 못 한다고.
내 짤이니까. 아니, 내 짤이니까 잼민이 맞지. 왜?
그러면 조용히 있으라고. 잼민이잖아. 어른이 얘기야 지금은. 너가 뭐 말할, 말할 수 있는 시간이 아니야 지금.
그럼 나 언제 말해?
말해도 돼. 말하면 말해. 그때까지.
내가 왜 그래야 되는데?
아, 오늘 유니 좀 귀찮네.
사촌!
음?
사촌은 <clears throat> 왜?
아니야 유니야, 말을 좀 똑바로 해봐.
아니, 나는 유니콘 나라에서 온 지 얼마 안 돼서 한... 말을 못하는데 어떡해. 귀여우니까 용서?
오늘 사장님 뭔가 맵네요. 맵다. 매워. 이런 사장님도 좋아. 칸나타노 이런 사장님도 좋아.
<coughs> 나도 좋아.
사장님 칸나랑 결혼하실래요?
응.
같이 살 수도 있거든요.
어,
<clears throat> 칸나야!
그럴까?
뭐 유니야?
네가 뭔데 사장님이랑 결혼해. 내가 할 건데.
너 네 살이잖아. 칠 년 뭐?
야, 칸나야! 대신에 나는 너보다 오빠이가 크잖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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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뭐, 뭐?
뭐? 더, 더 얘기해봐.
사장님! 사장님, 유니한테 좀 어떻게 말해주세요, 사장님!
친하게 지내야지.
아니, 맞잖아요, 사장님.
친하, 친하게 지내야지.
아, 제가 더 큰 건 맞잖아요. 사장님 아니에요?
아니, 그건 맞긴 한데 친구한테 그게 무슨 소리니?
아니, 자꾸 칸나가 사람 열받게 하잖아요, 지금.
이유가 있으니까 그랬겠지!
오늘은 유니도 맵네.